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데? 호로로로로로 이렇게. <laughs> 자, 안녕하세요. 애터미 전문 크리에이터 손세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애터미 사업자분들을 만나면요, 세일즈에 대해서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또 이제 애터미 사업에 대해서도 이런저런 대화를 많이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후속 관리. 바로 후속 관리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후속 관리가 중요하다. 애터미 사업은 후속 관리다 라면서요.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나는 후속 관리를 잘하고 있는 것 같다 하는 분 손 한번 들어볼까요? 자, 제가 봤을 때 지금 한 분도 안 드시는 것 같아요. 세상에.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셀프 체크리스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라도 해당이 되시는 사항이 없다! 그렇다면 오늘 강의를 잘 들으시고 후속 관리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나는 소비자에게 제품을 전달한 후에 24시간 안에 연락해서 후기와 만족도를 체크한다. 웅성웅성거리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부터 지금 여러분들 눈동자가 흔들리는데 아직 절망하지 마세요. 아직 몇 개 다 남았습니다. 나는 소비자에게 제품 전달 후에 일주일 이내 두 번째 연락을 해서 제품 사용을 체크한다. 나는 내 소비자가 어떤 애터미 제품을 쓰고 있는지 기록하고 있다. 나는 내 소비자가 언제쯤 애터미 제품이 떨어질지 알고 있다. 나는 내 소비자가 사용하는 애터미 제품의 가짓수가 지속적으로 늘고 있다. 그리고 내 소비자는 나를 신뢰한다. 마지막으로 내 소비자는 나에게 새로운 고객을 소개해준다. 자, 이 7가지 체크리스트 중에서 하나라도 해당 사항이 없다면요, 여러분들 후속관리 꼭 다시 점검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근데 잘못하고 계셨더라도 괜찮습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하죠. 사실 그 중에서도 가장 마지막에 있는 체크리스트 내용, 내 고객이 나에게 새로운 고객을 소개해준다. 이 부분이 되고 있으면요, 사실 내가 후속 관리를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은 그만큼 고객이 나를 신뢰하고 애터미를 신뢰하고 제품을 신뢰하기 때문에 믿고 다른 고객을 소개해주는 거잖아요. 그죠? 먼저 후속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고객이 제품을 구매한 후에도 관리하고 다시 나에게 와서 제품을 구매하도록 만든다면 한 번 팔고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관리를 해야 됩니다. 정성을 쏟아내야 됩니다. 계속해서 후속 관리를 강조하는 이유, 바로 정답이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후속 관리에 대한 목표에 대해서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목표? 후속 관리를 통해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가 분명해야지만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명확해지거든요. 자, 먼저 첫 번째 제품 사용의 가짓수 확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 고객이 애터미 제품에 대해서 분명히 만족을 하는데 애용하는 제품의 가짓수가 늘지 않는다? 그럼 후속 관리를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요?
아, 그죠? 못하고 있는 거죠? 자, 애터미 제품을 만족한 고객에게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서 애터미로 마트 체인지를 시켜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있었죠. 신규 고객을 추천 받으셔야 됩니다. 자, 애터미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입니다. 근데 내 소비자 집단이 있는데 그 소비자 집단에서 신규 고객을 소개받지 못해서 줄기가 더 이상 뻗어나가지 못하고 정체가 되어 있거나 고여 있다면요, 여러분들이 이 네트워크를 잘 작동시켜야 됩니다. 후속 관리를 통해서 고객이 제품을 만족했는지 체크하시고 만족했다면은 다른 고객도 소개해달라고 얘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라고 적혀있죠? 사업 소개 맞습니다. 후속 관리를 통해서 고객에게 우리 사업도 전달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고객은 왜 나에게 후속 관리를 받아야 될까? 갑자기 눈이 다 커지셨어요. 왜요? 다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지 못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고객이 후속 관리를 통해 여러분들을 만나야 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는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가 가진 문제를 해결해준다. 예를 들어서 내가 관절에 문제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추천해준 터마신을 먹고 좀 괜찮아졌어요. 그럼 아, 이 사람이 내 문제를 잘 파악해서 좋은 제품을 추천해주는구나. 그리고 제품을 전달한 후에도 만나서 내 문제를 해결해주려고 계속 신경을 써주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요, 고객은 나를 만난 이유가 분명해집니다. 두 번째요, 제품에 대한 궁금증, 불만족 부분을 해결해준다. 다른 데에서 사면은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생겨도 해결하기도 어려웠는데 이 사람한테만 구매하면은 불편한 점을 바로 해결해주네. 제품만 팔고 끝이 아니라 계속 신경을 써주네. 그럼 계속 나를 만나면서 제품에 대해서 궁금증도 해소하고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으면 왜 그런지도 물어보겠죠. 그죠? 세 번째, 사람이 좋답니다. 나한테 좋은 사람이어야 돼요? 아니면 고객한테도 좋은 사람이어야 돼요? 그게 중요해요. 고객한테 좋은 사람이 돼야 돼요. 알겠죠? 자, 만나면 기분도 좋아지고 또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죠. 그죠? 여러분들은 고객에게 어떤 사람일까요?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중에 한 가지 이유만 제대로 만드셔도 고객은 나를 만나는 이유가 생기고요, 후속 관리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제품 사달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나요? 혹은 애터미 사업 전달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었나요? 없었죠? 많은 분들이 고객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을 자꾸 고객들에게 하려고 합니다. 아, 이 사람 만나면은 제품에 대해서 궁금했던 점이나 불만족스러웠던 부분을 물어보고 싶은데 자꾸 애터미 얘기만 해요. 자꾸 애터미 사업만 하자고 해요. 그럼 만나고 싶냐고요? 아니겠죠? 자, 후속 관리는요, 에이, 지난번에 제품 못 팔았으니까 이번에는 저 사람 만나서 팔아야겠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고객의 이익을 위해 내가 꾸준히 당신을 관리해준다라는 인식을 심어줘야 부담 없이 고객님도 여러분들을 만나서 후속 관리가 된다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요, 후속 관리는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데? 후속 관리하실 때는요, 딱 이 두 가지 원칙만 지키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정기적으로 꾸준히 관리하라. 빠밤! 여러분들, 후속 관리의 가장 중요한 원칙은요, 꾸준함입니다. 꾸준함. 고객에게 언제든 내가 당신 곁에 있어요 라는 메시지를 남기셔야 돼요. 어떤 분들 보면요, 신제품 나올 때만 카톡해요. 혹은 아, 이번에 30만 PV 맞춰야 되는데 올커니 29만 PV까지 있는데 저 고객한테 고객 연락해야겠다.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아, 안 돼요. 알겠죠? 적어도 내가 필요할 때만 연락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애터미 시스템 안에서 공유받을 수 있는 정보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거를 공유를 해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머 언니 잘 지내고 계세요? 어머머머, 내가 오늘 관절 건강 강의를 들었는데 50대 여성들이 관절 건강 때문에 정말 고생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 그 얘기 듣고 나니까 <laughs> 언니 생각이 나서 연락했어. 이제 겨울철 날씨도 쌀쌀해지는데 몸 관리 잘하시고 다음에 얼굴 봐 언니. 이렇게 말이죠. 네. <laughs> 카톡을 보내면서 관절 건강에 대한 기사를 하나 보내보세요. 그럼 고객 입장에서 아우, 이 사람이 나를 생각해 주는구나 하고 고마움을 느낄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거는요, 그러시니까 터마신 드세요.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마지막에 망쳐버리는 거예요. 거기까지 말하면요, 이 사람이 날 생각하는 척하고 터마신 파는구나라고 돼버리기 때문에 끝까지 그냥 걱정해서 시작했으면 걱정까지 가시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지인으로 연락 오면요, 딱 이 두 가지라고 합니다. 보험 팔려고 하거나 다단계거나. 그죠? 저는 이 얘기를 듣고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요, 사람들에게 매주 연락하는 지인도 다단계가 될 수 있다라고 알리자고요. 아셨죠? 오랜만에만 아니에요. 자주 연락한 사람도 다단계일 수 있구나, 이거를 심어주시자고요. 알겠죠? 자, 제가 오늘 구체적인 꿀팁을 드리면요, 고객에게 연락하고 고객을 챙기는 그 시간을 일주일에 하루 정해놓고 매주 그 시간에 연락을 해보세요. 제품 전달, 제품 정보, 이거 전달하라는 게 아니에요. 잘 지내는지, 지난번 전달할 제품 잘 쓰고 있는지, 이런 사소한 얘기하면서 고객과의 신뢰를 쌓으시라는 거예요. 다음, 후속관리의 원칙은 정성을 담아라. 여러분들 정성을 담고 있나요? 여러분들 대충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면서 호로로로로로 이렇게 문자 보내시죠? 호로로로로 이렇게 카톡 보내시죠? 고객님 이름만 바꿔가면서 보내시는 분들 있어요, 없을까요? 자, 날까요, 아닐까요? <laughs> 자, 우리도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이 아, 그냥 복사 붙여넣기 했구나, 그죠? 그냥 대충 그냥 보냈구나라는 게 느껴져요, 안 느껴져요? 그죠? 여러분들이 정성을 쏟은 만큼 이 사람이 나에게 정성을 쏟는지 아닌지 다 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요. 만약 고객님이 자녀가 내년에 수험생이세요. 그러면요, 조금만 바꿔서 이렇게 말해보세요.
고객님, 내년에 자녀분이 수험생이시죠? 잘 준비하셔서 원하는 대학에 꼭 가길 기원합니다. 어때요? 이렇게만 바꿔도 이 사람이 나에게 관심이 있네? 이렇게 생각하겠죠. 명절 때도 마찬가지예요. 고향이 강원도인 고객분들에게 고객님, 고향이 강원도라서 오고 가시는 길이 좀 힘드시겠어요. 조심히 다녀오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보내면 어때요? 몇 글자 하나 바꿨을 뿐인데 느낌이 완전 달라요? 안 달라요? 그죠? 이거 후속 관리 어렵지 않습니다. 조금만 정성을 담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고객이 어디 사는지, 어떤 특징이 있는지, 가족이 뭐 하는지 정도 넣어놓으시면요, 이런 문자 보내는 게 어렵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죠? 어떻게 하면 성공해요의 정답은요, 바로 후속 관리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고객을 향한 꾸준한 관심, 따뜻한 정성을 담은 후속 관리가 여러분들의 사업을 더욱더 건강하게 만들고요, 성공의 길로 안내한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애터미 크리에이터 손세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